삐리삐리 타임머신을 타고 신약시대로 왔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요. 무엇을 읽었을까요?
사도행전 8장 32절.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여기서 그가 누구냐고 내시가 빌립에게 물었어요. 우리도 한번 지도받아 볼까요?
본문 말씀은 문제이고 주일 말씀은 답이랍니다. 한 구절을 2000독씩 했다고 하죠. 많이 읽어야 사방 연결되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빌립은 주를 보는 것이 기쁨이라 했어요. 자, 정답 성경의 그는 예수님입니다. 그는 주입니다. 답은 주입니다. 닭을 잡으려면 앞에 모이를 놓지요. 구약의 모든 예언은 신약 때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어요. 구약의 모든 예언은 신약 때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졌어요. 신약의 모든 예언도 그가 지금 다 이루어졌어요. 한 시대, 한 사람, 맨 마지막 때까지 따라 기다려야 열매 따지요. 그는 때입니다. 그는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은 개미는 개미랑 통하니 메시아는 사람으로 보낸다 하셨어요. 또 말씀대로 그는 시대의 십자가를 집니다. 주는 죄 문제 해결해 줍니다. 주는 하나님의 공을 짓습니다. 주는 창조 목적을 이룹니다. 메시아는 항상 이겨요. 주는 삼위에 대해 가르쳐 주셔요. 주는 성경을 정확히 풉니다. 주는 성경의 모든 의문을 풉니다. 주는 답입니다. 주는 사랑의 근본체, 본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주의 핵심은 성령의 인도 따라 우리도 빌립처럼 주를 전해요. 주는 답이니까요.